한국 선종이 시작된 시원사찰이자 도의국사가 창건한 조계종 성지 양양 진전사. 한국 선종의 대표 선사들이 주석했으며 삼국유사를 집필한 일연선사가 출가한 천년고찰입니다. 보물 제사백삼십구 호 조계종조 도의국사 부도와 국보 제백이십이 호 진전사 삼 층 석탑 등 빛나는 문화유산을 간직한 사찰 진전사. 그 소중한 가치를 후대에 전하기 위해 발굴조사와 중창복원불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선사들의 수행도량이자 한국 불교의 역사가 담긴 양양 진전사. 진전사 중창복원불사에 무루 동참하시어 무량복전 이루시길 바랍니다.